명은 사륜 드리프트를 마스터해야만 나올 수 있는 대답이야. 놀라운걸. 손님 오셨다. 어서 일들 해.
아, 예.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에프디 마해성 녀석.
가득 넣어줘요. 응? 어쩐지 어디서 많이 본 얼굴이다 했더니 스피드 스타즈. 뭐 하나 물어봐도 돼? 너라면 알 것 같아서 그러는데 남산에 유령 나타나지 않아? 귀신처럼 재수없게 빠른 팔육 유령 말이야.
유령이라고? 하늘이라도 날아다니나?
멋대로 사람 갖고 노는 거 아니야. 조심해.
유령이란 건 농담이고 흑백의 펜더 트레노였어. 보기엔 평범한 팔육이었는데 엄청난 괴력을 갖고 있더군. 명색이 홈팀인 너희가 그 차를 모를 리 없을 텐데. 됐다 됐어. 토요일 친선 경기에서 조커로 내놓을 작정인가 본데 우리도 바라던 바야. 그 팔육 드라이버한테 똑똑히 전해. 난 같은 녀석한테 두 번 지지 않는다고. 내가 요전에 친 건 익숙치 않은 코스에서 방심했기 때문이야.
안녕히 가십시오.
천하의 마해성이 졌다고? 도대체 뭐야? 그 팔육은 뭐가 뭔지 모르겠어. 설마? 하지만 태문인의 차 팔육도 분명히 펜더 트레노였어. 점장님 말씀이 사실인가? 지금도 내리막 최고의 팔육이 존재하는 걸까?
그래, 오늘은 요 정도로 하자.
응? 평소보다 많은 거 아니에요?
준비됐지? 쏟으면 안 된다.
걱정 마세요.
I feel you so close to me. I hope you still think of me. Even I know you found another love. You took away my chance to be with you forever, to be in love and stay together. You gave away the precious love that we had to somebody else. Oh baby, I wanna tell you, remember me, remember everything we used to be. Can you feel my heart pounding, pounding?
너 아직도 꿈속을 헤매고 있는 얼굴이구나.
미안하지만 내 얼굴은 태어날 때부터 이랬어.
이번 토요일 잊으면 안 돼, 팔육.
알아, 안다고. 집요하긴 정말.
넌 이렇게까지 안 하면 내가 마음을 놓을 수가 없단 말이야. 아, 시간이 후딱 가서 토요일이 됐으면 좋겠다. 아, 가슴 떨려라. 잠깐! 우리도 레이서가 되기로 작정한 이상 남산에서 최고라는 소리 한번 들어봐야 되지 않겠냐?
글쎄, 난 그런 소리 안 들어도 상관없어.
하긴 넌 힘들기도 할 거야. 상우 선배 차에 탔을 때도 그 난리를 칠 정도니 재능이라곤 전혀 없어 보인단 말이야. 그러고 보면 난 좀 다르지. 솔직히 조금 무섭긴 했지만 이를 악물고 코너의 출구를 뚫어져라 주시했지. 상우 선배도 그런 생각을 했을 거야. 태민이는 볼 것도 없지만 봉구는 가능성이 보인다고 말이지. <laughs> 어, 태민아! 어, 태민아! 태민아! 태민아 기다려봐. 뭐야? 아무리 내 재능이 샘이나도 그렇지 친구끼리 너무한 거 아니냐 진짜 너.
그 사람 많은 데서 차별당했다지
어,
샘은 무슨...
뭐야? 그게 정말이야? 그래, 내 남자친구한테 들었어. 어, 웬일이니?
너도 봤지?
응, 그만 생각하기는.
그, 그게 아니야. 교복 치마인지 미니스커트인지 분간이 안 될 정도로 입고 다니는 애들 잘못이지. 교칙 위반이라고 봐 나는. 어. 예. <laughs> 웬일? 이걸 어째? 그?
<laughs> 태민아, 안녕.
아, 아, 은비야.
어, 어, 그렇지. 너한테 할 말이 있어. 따라와봐.
아, 아, 어라.
어서.
어? 아니 뭐야? 나만 왕따 시키고 진짜!
무슨 일인데?
있잖아. 나 사실은 너한테 꼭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서 불렀어.
아, 그게 뭔데?
그게 뭐냐면 나 새로 수영복 샀다. 진짜 진짜 예뻐.
할 얘기가 그거였어?
빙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다른 사람한테 자랑 안 하고 못 참겠더라고. <laughs> 한번 볼래? 무슨 색깔이게? 빨리 보고 싶지?
아주 나도 보고 싶긴 한데.
너한텐 얼마든지 보여줄게. 같이 바다에 가면 말이야. 그때까지는 비밀이지롱. 이번 일요일 어때? 너 시간 괜찮아?
응, 주유소 쉬는 날이야.
그럼 우리 가기로 약속한 거다. 무슨 일이 있어도 절대 어기면 안 돼. 난 약속 안 지키는 사람이랑 담배 피는 사람이 세상에서 제일 싫거든.
치, 만만찮은데. 지금까지는 코너라고 생각하지도 않았던 커브까지 부담스러운 코너로 보이는군. 눈 감고도 갈 수 있던 코너가 생전 처음 보는 것처럼 느껴지다니. 다 틀렸어. 있는 힘껏 공략해도 시간이 단축되지 않아. 엑셀을 떼고 있으면 시간은 단축될 거라 생각했는데 그 예상이 빗나갔어. 내 실력이 이 정도였다니. 이래가지고는 레드 선즈를 이길 수 없어. 저기요! 아무도 없어요? 저기요! 어, 실례합니다.
나갑니다. 잠깐만 기다려요.
어, 어.
어서 오세요.
이 사람이 남산 최고의 레이서? 마해성의 에프디를 따돌린 팔십육의 드라이버란 말이야?
뭘로 드릴까요? 손님?
야! 아, 저기 저, 아, 저 튀김 두부로 주세요.
네, 잠시만요.
내가 지금 뭐라는 거야? 아, 저, 저는 차상우라고 합니다. 남산 스피드 스타즈란 레이싱팀 멤버예요. 사실은 소문을 듣고 일부러 찾아왔습니다. 남산 내리막의 최고 레이서는 팔십육을 몰고 다니는 두부가게 사장님이라는.
어디서 누구한테 들은 소린지는 몰라도 그건 내가 아니네.
사실을 숨기지 마세요. 서울 시내를 다 뒤져도 팔십육으로 두부 배달하는 가게는 여기밖에 없었어요.
자, 천 원입니다.
아, 아, 예. 아,
감사합니다.
아, 저 실은 복잡한 사정이 좀 있는데요. 저기 제 얘기 좀 들어주시겠어요?
일하는 중이라 그건 곤란하네.
아니, 파리만 날리고 계시면서 뭘 그러세요?
에? 요즘 애들은 어른한테 못하는 소리가 없다니까.
아, 죄송합니다. 저한테는 중요한 일이라 그만. 사실 아차산 레드선즈란 팀이 저희한테 도전을 신청해 왔어요. 그쪽 팀은 뛰어난 레이서가 있는데 저희로서는 도저히 이길 엄두가 안 나요. 하지만 홈팀 레이서의 명예를 걸고 절대 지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날더러 어쩌란 말인가?
부탁입니다. 저한테 남산을 공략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세요.
그건 무리한 부탁이네.
예? 아, 아, 잠깐이라도 좋습니다. 영 점 일 초 단축시키는 것만으로도 만족하겠습니다. 부탁드릴게요.
자네 심정은 이해하네만 운전 실력이란 게 하루 이틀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야. 어떻게 하면은 차가 원하는 대로 움직일까? 끊임없이 고민하고 쉬지 않고 달리는 수밖에 없어. 내가 현역으로 달릴 때는 남산을 속속들이 공략을 했었지. 실력이란 건 누구한테 배워서 얻어지는 게 아니네. 스스로 터득하는 거지. 미안하구만. 별 도움이 안 돼서.
별 말씀을요. 또 올게요. 끊임없이 고민하고 달려라. 그래봤자 시간은 단축되지 않아. 이유가 뭐야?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모르겠어! 어! 위험해! 제발 피하라고! 너!
네, 오늘의 special guest로 플레임 두부가게 주인이신 유광식 사장님을 모셨습니다. 아, 사장님, 역시 지로는 운전 실력은 누구한테서 배워서 얻는 게 아니라 스스로 터득하는 것, 바로 그것이죠. 정말 의미심장한 말씀이셨습니다.
그랬나요?
아, 자 그럼 다음 이야기 시청 포인트를 살짝 알려주시겠습니까?
보시면 알게 될 겁니다.
아, 그렇군요. 이니셜 D 기대해주세요.